와, 잠깐만. 와, 잠깐만.
어, 다리를 좀 더 벌리셔야 돼요.
다리 벌려야 돼요?
네, 다리 좀 더 벌려서, 그죠? 그렇게 쭉.
우와. 피디님, 피디님.
오, 네.
백하. 안녕하세요. 유튜브 기자단 희동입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아요, 피디님?
네, 너무 좋아요.
아, 와. <laughs> 여러분, 가을입니다.
어, 희동님, 근데 저기 뒤에 하는 행사가 뭐예요?
뒤에 하는 행사요? 그 피디님 S-PIPES 페스티벌 혹시 모르시나요?
저는 모르고 왔어요.
아, 그럼 에스파이프스는 아시나요?
아니요, 처음 들어봐요.
아, 피디님 학교 헛다니셨네.
<laughs> 이렇게까지 말하신다고요?
<laughs> 자, 에스파이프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찾아봤거든요. 잠시만요. 알려드릴게요. S 영성, P 철학성, I 지성, P 신체성, E 감성, S 사회성. 밑에 자막으로 내려갈 거고요. 제가 이걸 외우지를 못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에스파이프스입니다. 에스파이프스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S-PIPES 축제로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근데 저희 장소가 어디예요?
혹시 피디님 예수, 예루살렘 광장이라고 아시나요?
아니요, 처음 들어봐요.
헉! 예루살렘 광장을 모르시다니. 그 백석홀 강당에서 본무동까지 가는 길에 있는 공터가 바로 예루살렘 광장입니다. 네.
아, 우와, 그런 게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이름 있었구나.
학교를 좀 구석구석 안 다니셨네요. 학교를 좀 다니셔야 되는데. <laughs> 일단 예루살렘 광장으로 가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피디님 빨리빨리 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근데 오늘 S-PIPES 행사를 왜 하는 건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물어보실 줄 알고 찾아봤습니다. 제가. 잠시만요. 여섯 가지 가치를 바탕으로 성숙하고 바람직한 인성을 만드는 데 목적을 가진 행사입니다.
오, 그런 행사가 있는 줄 처음 알았네요, 저는.
네. 아, 처음 하셨어요?
네네.
사실 저도 올해 입학해서 처음 알았어요.
아,
<laughs> 아, 우리 그럼 알아보러 갈까요?
네, 좋습니다.
<laughs>
어, 네.
네, 여러분, 여기가 예루살렘 광장 행사장입니다.
이제 부스 구경하러 한번 가보실까요?
네, 부스 구경하러 가볼까요? 그 아, 메시지를 전해주는 포스터인 것 같은데. 오.
근데 보니까 혹시 학생들이 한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네, 학생들이 한 것 같아요. 근데 거의 전문가가 한 것처럼 너무 잘하셨어요. 네, 다른 데로 한번 가볼까요? 어, 저기 사람들 모여있는데 한번 인터뷰 해볼까요?
네.
어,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릴게요.
예, 저 스포츠과학부 일구학번 정세종입니다.
저기 저기 보시면.
네네.
혹시 오- S-PIPES 페스티벌 오늘 행사에 대해 아시나요?
어, 일단 잘 모르고 있었어요.
어,
잘 모르고 있었는데, 그 교수님 통해서 페스티벌 알게 돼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여러 활동 하면서 좀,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좀 많이 좀 보고 배운 것 같습니다.
아, 어떤 부스가 가장 재밌었나요?
어, 아무래도 림보를 <laughs> 했었는데, 그래서 같이 림보 하는 친구들이 또 경, 좀 자존심이 센 친구들이어서 하다 보니까 또 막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친구들한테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수업에서 만난 친구들이랑 같이 온 친구들도 있지만 그냥 같이 즐기고 싶은 친구들이랑 와도 충분히 그냥 좀 하하호 하면서 즐길 수 있는 페스티벌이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어, 희동님 혹시 림보 있다고 하는데 혹시 희동님 림보 한번
네. 어, 림보, 림보, 림보 한번 보여줘요? 림보, 림보, 림보?
림보 한번 하고 가보실까요?
<laughs> 림보 한번 보여줄까요? 네, 가볼까요?
네네, 바로 가보시죠.
<laughs>
아, 근데 확실히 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 다 참여율도 좋은 것 같고 분위기가 일단 확실히 좋아요.
근데 뭔가 고학번도 고학번인데 모든 학번대가 다 모여있네요.
네.
신기하게.
아, 잠깐만, 모든 학번들 다 모여.
혹시 귤이 있는데 혹시 사진 한...
네, 뷰리 있는데 한번 사진 한번 찍을까요? 저희 뷰리님? <laughs> 인터뷰나 사진 혹시 가능하실까요?
네? 아, 네.
네. 사진, 사진 먼저. 아. 네, 인터뷰 괜찮으실까요?
네, 괜찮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뷰리입니다.
아, 네. 오늘 페스티벌에 혹시 소감이 어떠신지 물어봐도 될까요?
아, 사람이 많아서 좋아요. 덥습니다.
아, 사람들이 그 뷰리의 성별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혹시 오늘 공개 가능할까요?
아, 비밀입니다.
아, 네. 기밀로 알겠습니다. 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오, 희동님 저희가 귤이의 성별을 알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오늘도 알지 못했네요.
네, 아, 너무 아쉬워요.
근데 보니까 저 뒤에 분들이 인터뷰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한번
인터뷰, 예, 혹시 인터뷰 괜찮으세요? <laughs> 혹시 림보 해도 될까요?
네, 하셔도 됩니다.
네. 네, 가보겠습니다.
다리를 좀 더 벌리셔야 돼요.
다리 벌려야 돼요?
네, 다리 좀 더 벌려서, 그죠? 그렇게 쭉.
어, 여러분 보셨나요? 저 열정을? <laughs> 아, 림보가 생각보다 와 진짜 어렵네요. <laughs> 그러면 저희 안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안에도 행사가 있어요?
네, 안에도 행사가 있어요. 안에는 발표하는 행사인데 한번 가서 확인해 볼까요?
아,
네. 저희 그 작년 영상에 안 나왔었는데 저희 최초 공개로 안에 발표하는 영상을 찍을 겁니다.
아, 이십사 년 기자단 최초 공개 맞나요?
네, 이십사 년 기자단 최초 공개.
오케이, 바로.
바로 가볼까요? 네, 인터뷰 가능하시죠? 네.
네.
혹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간호학과 일 학년 김소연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행사에 대해서 알고 오신 건가요?
네.
어떻게 알고 오신 건가요?
저 인성과 대인관계 그 수강하고 있어서 꼭 필수로 해야 된다고.
아, 오, 필수 과목이었네요. 왜 몰랐던 사실. <laughs> 혹시 다른 부스들도 많이 이용하셨나요?
아니요.
아, 오, 저, 네, 네.
아, 근데 저희 <laughs> 그 포스터 저희 조 거 걸어가지고 보진 않았지만 걸려져 있습니다.
<laughs> 아, 오.
저희 조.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 오늘 이렇게 행사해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희가 한 걸 바탕으로 페스티벌 하는 거니까 약간 효과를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아, 그럼 저희가 아까 처음에 봤던 포스터가 학우들 만든 게 진짜 맞네요. 아,
저는 이게 학생분들의 참여로 이루어진다는 게 정말 신기했던 것 같아요.
네. 와, 이게 수업의 일부긴 하지만 학생들의 만든 솜씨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그럼 소강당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 <clears throat> 네, 여기는 소강당인데요. 네, 학우분들 발표가 있어서 지금 다들 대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밖에 있는 표도 그렇고 학우분들 발표하는 것도 그렇고 학생들의 참여로 이루어지는 행사하는 게 정말 즐거울 것 같아요.
네. 어, 네. 저도 기회가 된다면 진짜 참여하고 싶네요. 학생들이 참여하는 거 보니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여기는 발표해야 돼서 다시 밖에 나가서
네. 조용히 나가볼까요? 네.
네.
<laughs> 네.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첨단 아이티학부 이십사 학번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오, 오늘 행사에 대해서 소감 어떠신가요?
음, 나름 그 화- 재밌는 것도 많고 나름 가치가 있고 좋았습니다.
오.
아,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이동님 혹시 지금 이렇게 행사 즐겨봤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어, 이렇게 학우분들이 참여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 즐거워 보입니다. 이게 내년에도 또 한다고 하니까 기회가 된다면 내년에도 꼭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네. 네. 피디님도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까지 유튜브 기자단 희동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 보여드리겠고요. 오늘은 S-PIPES 인성 페스티벌이었습니다. 백바!